안녕하세요. 포레사랑 부동산 친절한 은영씨입니다. 살기 좋은 아파트 성남 산성역 포레스티아입니다. 8호선 산성역 3번 출구, 출구 역세권에 위치해 있어요. 오늘은 산성역포레스티아 아파트 74타입 매매, 전세, 월세, 네이버 표시 광고 기준으로 거래 가능한 시세를 알아볼게요. 먼저 네이버에 표시된 74타입 부동산 광고 개수입니다. 3월 27일 기준 매매 902개, 전세 94개, 월세 94개, 포레스티아는 매매도 전세도 월세도 매물이 많이 나와 있네요. 74A 타입입니다. 전용률 78%, 방 3개, 화장실 2개, 해당 면적 세대수는 619세대, 매매 147, 전세 3개, 월세 16세대가 전체 매물로 표시되어 있네요. 74A 타입입니다. 타워형 5.4m의 넓은 거실과 수납장이 많은 타입으로 작은 드레스룸이 있어요. 모든 세대 정남향이고요. 74B 타입입니다. 전용률 78%, 방 3개, 화장실 2개, 해당 면적 세대수는 1341세대, 매매 280, 전세 27, 월세 11세대가 나와 있네요. 74B 타입입니다. 5.1m의 넓은 거실과 3베이 판상형 타입으로 작은 드레스룸이 있어요. 74AB 타입 29평형 매매, 매물 정보를 살펴볼게요. 네이버 광고 기준입니다. 최저가 순서로 살펴봅니다. 저층 기준으로는 11억부터 광고가 시작되는데요. 11억, 11억 1000 매물이 많이 표시되어 있네요. 대부분 회수되거나 보류된 물건들이 많이 있습니다. 11억에서 11억 3천 매매 광고 표시되어 있고요. 한두 건 외에 대부분 거래가 불가능한 매물로 보여져요. 이제부터는 집주인이 매물 정보를 문자로 확인받을 수 있는 초록색 집주인 광고가 보입니다.
10억 3천 보이고 있고요. 급매물로 11억 3천부터 시작되는데요. 집주인 광고 외에 거래가 안 되는 매물도 많이 보이네요. 11억 4천도 보이고 있고요. 초록색 집주인 광고는 소유주에게 문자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집주인 광고로 표시된 거래 가능한 매물로는 11억 4천에서 12억으로 생각하시면 될 듯 하고요. 중층 이상으로 평균 매도 호가는 11억 5천 이상으로 보시면 되세요. 포레스티아는 허위 매물 광고가 정말 많은 것 같아요. 귀중한 시간 헛걸음 하지 마시고 허위 광고 없는 부동산을 찾아주세요. 11억 7천, 11억 6천 물건도 보입니다. 매물을 부동산에 의뢰하실 때는 꼭 집주인 광고로 의뢰해주세요. 집주인 광고는 소유주에게 문자로 매물 정보가 발송됩니다. 허위 광고가 많이 줄어들겠죠? 11억 9천, 12억도 보이고요. 집주인 광고로 많이도 올라와 있습니다. 12억 5천 물건도 보입니다. 13억까지 있네요. 이제부터는 최근에 거래된 실거래가를 알아보겠습니다. 25년 2월부터 거래된 실거래가입니다. 11억 2천부터 11억 7,500, 11억 9,500까지 거래가 많이 되었네요. 올해는 저가 매물이 거래된 후 조금 호가가 높더라도 매수자가 원하는 선호동으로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11억 9,500, 11억 4,700, 11억 7,500, 11억 5,500. 물건이 많이 거래되었죠. 29평 매매였습니다. 그럼 전월세 거래 동향도 알아볼 건데요. 74 타입만 살펴보면 전세는 30세대 광고 중이고 월세는 25세대 동일 매물로는 18세대가 광고 진행 중이네요. 6억대 초반이 보입니다. 74 타입 이 세대수가 최고 많은데도 불구하고 현재 거래될 수 있는 전세는 호가보다 조금 높은 가격으로 5건도 안 돼 보입니다. 월세 매물 역시도 한 손가락에 꼽힐 정도로 보여져요. 전세, 월세 매물이 보입니다. 74 타입 전세도 월세도 허위 매물이 많네요.
정말 너무 심하다는 말밖에 할 말이 없는데요. 포레스티아 허위 광고 매물이 너무 많습니다. 월세도 한번 볼까요? 29평형 3천에 200짜리가 보이고요. 1억에 200도 보입니다. 1억에 240, 2억에 180, 3억에 160. 포레사랑 부동산 친절한 은영씨입니다. 동문상가 1층에 자리에 있어요. 신뢰와 믿음을 드리는 허위 매물 없는 정직한 부동산입니다. 산성역포레스티아 아파트 평균 타입별 매도 호가 59 타입 10억 3천에서 10억 8천, 67 타입 10억 9천에서 11억 3천, 최저가 10억 5천도 있네요. 74제곱미터 11억 3천에서 12억, 최저가로 11억 1천 있습니다. 84 타입 12억 5천에서 13억, 최저가 12억 3천, 98 타입 13억 8천에서 14억 5천, 84 테라스 14억 전후 있습니다.
산성역포레스티아아파트 중개 전문 부동산 어디일까? 정답은 포레사랑 공인중개사사무소. 매도 매수는 친절한 은영씨에게 신뢰와 믿음으로 책임감 있게 고객 맞춤으로 중개하겠습니다. 포레사랑 공인중개사사무소.